안녕하세요. 반려동물이 평생 건강한 피부로 살아갈 수 도와드리는 평생피부과동물병원 박원장입니다. 강아지가 건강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말할 것도 없이 건강한 먹거리입니다. 그 건강한 먹거리를 생각할 때 무엇보다도 먼저 배제해야 할 것은 방부제, 그리고 사료첨가제, 그런 화학 첨가물을 배제해야 하고, 그 다음에 고민할 것은 어떤 식재료를 사용했는지 하는 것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제가 지난 시간에 이 옆에 소개한 것처럼 소를 건강하게 키우는 목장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은 건강하게 닭을 키우는 양계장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보호자분들과 상담을 하다 보면 많은 보호자분들이 강아지가 닭고기에 알러지가 있다고 닭고기를 피하거나 아니면 지금 먹이고 있는 닭고기가 무항생제 닭고기라고 굉장히 좋은 닭고기를 먹이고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에 뭐가 문제가 있는지 오늘 영상을 보시면 문제를 파악하고 좀 더 좋은 축산물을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얘기 시작하면, 건강한 먹거리는 건강한 식재료부터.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 양계장은 산안마을 양계장입니다. 이 양계장은 화성시에 있고 야마기시즘 실현지 영농조합 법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깥에서 보면 이런 모습이고요. 양계장이 달걀을 낳는 다 큰 닭이랑 어린 병아리가 따로 구분되어 사육되어지고 있습니다. 이 양계장의 모습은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 이게 칸칸이 나눠져 있습니다. 앞에는 철망으로 되어 있어서 통풍이 굉장히 원활하게 되어 있고 또 위에서는 햇빛이 내리쬐 수 있는 그런 환경입니다. 앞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앞이랑 저 뒤에 보시면 바람이 원활하게 통풍이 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좀 더 가까이 가서 보면 이런 식으로 닭들이 닭장 안에 있습니다. 여유 공간이 많고 또 바닥도 굉장히 깨끗해 보입니다. 얘네들이 수닭들이고요. 이곳은 닭장을 칸칸이 나누어서 요 한 군데에 한 백 마리 정도씩 사육을 하고 있었습니다.
방금 본 것처럼 이 양계장은 개사가 길다랗게 되어 있는데 그것을 칸칸이 구획을 지어서 백 마리씩 사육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구획을 하는 경우 닭들에게 먹이를 주는 것도 그렇고 바닥 청소를 하는 것도 그렇고 손이 굉장히 많이 가는 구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칸을 나눠서 닭을 사육하고 있는 것은 수만 마리의 닭이 한꺼번에 섞여 있는 것보다 백여 마리씩 구분해 놓으면 걔네들끼리만 관계를 맺기 때문에 공간도 여유가 있고 훨씬 덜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병아리들을 키우는 닭장이고 병아리들도 이렇게 여유 있는 공간에서 사육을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얘네들은 이렇게 풀을 먹여서 사육을 합니다. 양계장 옆에 이렇게 초지가 있어서 이 초지에서 닭들에게 먹일 풀을 재배하고 있었습니다. 지금은 다 걷어들이고 다시 씨앗을 뿌린 상태이고요. 이 라이그라스를 재배해서 먹이고 있었고 이걸 걷어서 건조시켜서 먹이고 있습니다. 이 풀과 또 현미를 같이 먹이고 있었고요. 보통 양계장이나 양돈장에 가면 그 인근만 가도 악취가 굉장히 심합니다. 그거는 분변 처리가 제대로 되지 않아서 그런데 이 산안마을 양계장은 일단 먹이는 사료가 다르고 또 바닥에 분변을 걷어서 이렇게 퇴비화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시간이 지나면 발효가 돼서 악취도 거의 없었고 제가 손으로 한 움큼 집어서 냄새를 맡아봤는데 냄새도 그다지 심하지 않았습니다. 네, 이렇게 퇴비로 만든 것을 다시 좀 전에 보여드렸던 초지에 뿌려서 풀을 키우고 또 그 풀을 닭에게 먹이고 이런 식으로 자원을 순환하는 방식으로 닭을 사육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산안마을에서 생산된 닭이고요. 근데 이 닭의 난각번호는 몇 번일까요? 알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 달걀은 사육 환경에 따라서 난각번호가 다릅니다. 보시는 것처럼 난각번호가 있는데 앞에는 산란일, 그리고 생산농장 고유번호, 마지막이 사육환경번호입니다. 닭들을 가두지 않고 방사하는 경우 일 번, 평사에서는 이 번, 좀 약간 넓은 케이지에서는 삼 번, 그리고 기존에 좁은 닭장에서 키우는 방식은 사 번입니다.
그러면 방금 보여드린 산안마을은 몇 번일까요? 여기는 좀 전에 보신 것처럼 앞에 문이 있어서 닭들이 가둬서 사육됩니다. 그래서 이 농장에서 사육되는 닭들은 난각번호가 이 번이고요. 그러면 소비자들은 이 번이니까 일 번보다 좀 질이 떨어지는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할지 모릅니다. 근데 닭들이 실제로 사육되는 환경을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가축과 관련된 책을 저술하면서 다양한 방식으로 가축을 사육하는 양계장, 양동장, 목장 그런 데를 다니면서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 방목 방식으로 사육한다는 양계장도 가봤었는데 그 모습은 다음 사진과 같습니다. 이런 형태가 케이지 사육으로 삼 번 아니면 사 번인데 이 공간이 보면 여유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양계장은 난각번호가 삼 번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방사한다는 그런 양계장에 갔었는데 여기 문이 있고요. 요 문이 열리면 닭들이 나와서 풀을 뜯어먹고 그런 환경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최근 우리나라는 겨울철만 되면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합니다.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할 것 같을 때 농림축산부에서 주의령을 내립니다. 그러면 닭들을 방사하지 못하고 다 계사 안에 가둬둬야 합니다. 만약에 방사했다가 걸리면 그거는 처벌을 받기 때문에 계사 안에서 가둬 키우고, 작년 같은 경우는 시월부터 주의령이 떨어져서 오월, 사월까지인가 이게 유지가 됐습니다. 그러면 난각번호는 일 번이지만 다 계사 안에 갇혀서 사육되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난각번호는 일 번이지만 이 안에를 살펴보면 이런 식으로 뻥 뚫린 공간에 닭들이 사육되고 있었습니다. 얘네들이 낳은 달걀이 일 번 난각번호를 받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주의 깊게 봐야 할 것은 이 닭들이 무엇을 먹고 사는가 하는 것입니다. 먹는 거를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먹는 거가 곧 내가 됩니다. 사람도 그렇고 반려동물도 건강한 몸을 만들기 위해서는 건강한 먹거리를 먹어야 하는 것처럼 닭들 또한 먹는 거가 자기 몸이 됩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키우는 대부분의 닭들이 먹는 게 뭐냐면 지엠오 옥수수와 지엠오 대두로 만든 사료입니다. 근데 지난 목장 이야기를 할 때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이 옥수수에는 오메가육 대 오메가삼의 비율이 육십 대 일로 오메가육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이런 옥수수로 만든 사료를 먹인 가축에서 생산하는 축산물들, 양계장 같은 경우는 이 계란이 육십 대 일 대 비율로 오메가육가 굉장히 높습니다. 이렇게 오메가육가 높은 경우 그게 몸 안에서 염증을 더 심하게 유발할 수 있는 요인이 됩니다. 그래서 계란을 구입하실 때 난각 번호만 믿고서 계란을 구입하시면 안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밀집되어 사육되고 환기도 안 되고 그리고 옥수수와 대두로 만든 사료를 먹이면서 여기 문을 열어서 나갈 수 있는 환경이라고 난각번호 일 번을 받는 닭들과 오늘 소개한 산안마을처럼 가둬서 평사에서 사육되지만 환기가 되고 또 무엇보다도 풀과 현미와 같이 건강에 좋은 먹거리를 먹고, 그런데 단지 갇혀서 사육된다는 이유만으로 난각번호가 이 번을 받는 이런 경우에 당연히 일 번보다 이 번으로 사육되는 이런 곳에서 사육되는 닭이 낳은 달걀이 건강에 더 유익합니다. 그리고 보호자분들은 닭을 살 때 거기에 무항생제라고 써있으면 아, 이게 동물복지 축산물인가 보다 그렇게 생각하고 사는데, 사실 보면 이천십일 년 칠월부터 동물 사료에 항생제를 배합하는 것을 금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양계장은 무항생제 사료를 먹고서 사육됩니다. 그래서 무항생제 닭고기 뭐 그런 거는 의미가 없는 그런 용어입니다. 오히려 이 닭들이 무엇을 먹고 자랐는지 그것을 좀 더 살펴보는 것이 좋고, 그런 것까지 일일이 찾아보기가 어렵다 그러면 달걀 같은 경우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산안마을 이곳 링크는 제가 더보기에 남겨드릴 테니까 그걸 참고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우리나라에서 믿을 만한 농산물과 축산물을 판매하는 데가 한살림입니다. 그곳에서 구입하시면 그래도 어느 정도 믿고 먹일 수 있는 그런 농축산물을 구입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어떤 분은 아, 먹고 살기도 바쁘고 또 다른 사람들도 다 그냥 적당히 먹고 사는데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물론 그렇게 인스턴트 음식이나 식품 첨가물 그런 거가 포함된 음식을 먹고 별 문제가 없는 사람들이나 반려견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나 반려견은 그냥 그렇게 사료 먹고 인스턴트 음식 먹고 그렇게 생활을 해도 됩니다. 하지만 사람이나 반려견이 어떤 문제가 있다고 그러면, 특히 자가면역이나 아토피나 이런 문제가 있다 그러면 무엇보다도 건강한 먹거리에 대해서 좀 더 신경을 쓰고 챙겨주면 실제로 강아지의 건강이 매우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좀 번거롭더라도 먹거리에 대해서 좀 신경 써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은 강아지의 건강한 먹거리 재료에 대해서 좀 더 소개해드렸고요. 다음에 또 강아지 건강한 피부를 위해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